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육 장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이백팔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불쌍한 맘 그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 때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휘장 끝폭 가에 고 신괴를 만들며, 어, 신괴를 달며 다른 휘장 끝쪽 가에도 고 신괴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쪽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이고 놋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아멘. 성막을 덮는 휘장을 통해 주시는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내용은 성막을 덮는 휘장에 관한 것입니다. 당시 성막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까지 광야 여정을 행진해야 됐기 때문에 이동식 천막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 성, 성막 설치 과정을 간략하게 소개하면 기둥을 세우고 그 위를 덮개로 덮으면 됩니다. 이때 사용되는 덮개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막을 덮는 덮개는 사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성막 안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순서대로 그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 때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라고 말씀합니다. 성막을 덮는 첫 번째 덮개입니다. 이것을 말씀해 보시는 것처럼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 천사 모양을 정교하게 수놓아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막 안에서 천장과 사면을 둘러보면 천사 모양이 수놓아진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정해진 규격에 따라 열 폭의 휘장을 만들어서 이것을 연결해서 성막을 덮었습니다. 성막을 덮는 두 번째 덮개 간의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 때 열한 폭을 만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덮개는 염소털로 만들었습니다. 염소털은 방습과 보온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염소털로 만든 덮개로 덮어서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과 실로 수놓아 만든 첫 번째 휘장을 보호하게 했습니다. 이에 관해 주목할 내용이 있습니다. 염소털로 만든 휘장을 열한 폭 만들겠습니다. 앞서 실로 수놓아 만든 휘장은 열 폭이었습니다. 그것보다 규격도 더 크고 한 폭이 더 많습니다. 그러므로 염소털로 만든 휘장이 성막 전체를 덮고도 남습니다. 이를 통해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과 실로 수놓아 만든 휘장을 철저하게 보호하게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막을 덮는 세 번째, 네 번째 덮개 간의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라고 말씀합니다. 염소털로 만든 휘장 위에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덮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달의 가죽으로 덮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비나 바람을 막아주고 광야의 모래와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을 철저히 보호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막을 덮는 덮개의 이 사중 구조를 통해 영적인 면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세 가지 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세상과 철저히 구별된 거룩입니다. 성막을 덮는 덮개의 사중 구조로 말미암아 비나 바람, 광야의 모래와 뜨거운 태양이 성막 안으로 들어올 수 없도록 철저히 보호했던 것처럼 영적인 면에서도 성막은 세상의 문화나 가치관, 죄의 유혹, 그 외에 세상의 모든 것들로부터 철저히 구별된 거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합니다. 성막이 거룩한 이유는 그곳에 임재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막 안에 봉사하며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이 거룩입니다. 이를 위해 제사장들이 성전에 들어갈 때 머리에 쓰는 관 전면에 보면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을 새겨서 늘 기억하며 거룩에 힘쓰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거룩을 요구하십니다. 이에 관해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은 우리의 몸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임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을 통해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항상 함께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시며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전된 우리의 몸과 삶이 항상 거룩을 지키며 거룩에 힘써야 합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에 보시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요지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과 철저히 구별된 거룩한 삶을 힘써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는 교훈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신앙과 삶을 우리가 어떻게 지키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의 의지와 결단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 자주 넘어지고 실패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떻게 거룩한 신앙과 삶을 지켜갈 수 있을까요? 이를 위해 정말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입니다. 이에 관해 오늘 본문 가운데 주목할 내용이 있습니다. 칠 절에 염소 털로 만든 휘장, 그리고 십사 절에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만든 덮개입니다. 이 덮개를 만들려면 염소와 숫양이 죽어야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죄와 형벌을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숫양의 가죽에 물들인 붉은색은 우리 모든 죄를 깨끗이 사하는 그리스도의 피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를 통해 강조하는 내용은 분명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 때문인 줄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범하는 모든 죄가 깨끗이 사함을 받고 거룩하고 정결한 삶으로 새롭게 변화되고 회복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대속의 은혜 때문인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에 근거하여서 요한 일서에는 빛 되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힘입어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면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해 주십니다. 그로 인해 우리의 삶은 거룩하고 정결함으로 새롭게 변화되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우리가 날마다 살아갈 수 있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세 번째 교훈은 내면의 아름다움입니다. 성막의 겉모습은 해달의 가죽으로 거칠고 투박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내면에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겉모습에 관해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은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와 대조적으로 예수님의 내면에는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신성의 모든 충만이 예수님의 그 내면 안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겉은 아름다워 보이는 것 없는 것 같지만 그 속에는 신성으로 충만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추구할 삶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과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우리의 그 사람은 세월이 가면 갈수록 병들고 늙고 낡아집니다. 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주목하고 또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영원한 것입니다. 우리의 그 사람은 늙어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주님을 배우고 닮아감으로 새로워질 때, 우리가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의 그 속사람, 변화된 그 영광된 그 모습, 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두 가지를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세상과 철저히 구별된 거룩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행과 탐욕과 악은 그 이름도 부르지 말고 모양도 버리라고 했는데, 오늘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이 거룩을 훼손하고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면 이 아침 주님 앞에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날마다 거룩에 힘써 지켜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추구할 것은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내면입니다. 우리의 내면이 성령의 열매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그 귀한 영광으로 우리의 삶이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부분 가운데 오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특별히 우리 교회 학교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날마다 견고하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그 영광 앞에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이 시간 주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음행이나 더러운 것, 악은 그 이름도 부르지 말고 그 모양도 버리라고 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입술의 말과 손과 발로 행하는 삶의 모습 속에 하나님 이 거룩한 모습에서 하나님이여 부족하고 그릇된 모습이 있다면 이 아침 주님 앞에 자백하며 회개하오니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해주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빛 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며 주님과 동행하며 교제하는 삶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막의 그 모습은 해달의 가죽으로 거칠고 투박해 보이지만 그 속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모습은 하나님 흠모할 만한 것이 없었지만 그 내면에는 신성의 모든 것이 충만했다고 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을 뵈고